노래방 기계 팝니다. 금영 엔터테인먼트 케이엠에스 어, 에스 구백 최신형 모델입니다. 많이 쓰지 않았고요. 음, 저게 가장 최신 모델이에요. 업소용 노래방. 그리고 여기 무선 마이크입니다. 어, 무선 마이크 두 개 정상적으로 있고 충전 잘 됩니다. 요거는 이제 노래 들어올 때 어, 천장 같은 데 달아가지고 불 나오는 건데 잘 됩니다. 요거 가사집인데 가사집을 하나 더 샀어요. 요거는 외국곡 가사집인데 하나만 있고요. 하나만 샀고요. 추가한 겁니다. 아, 요거 그냥 탬버린, 요거는 마이크에 꽂는 거, 요거는 무선 소닉스 마이크고요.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무선으로 쓰는 겁니다. 어, 마이크 하나 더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그 리모컨이고, 요거는 마이크 커버입니다. 별로 안 쓴 제품인데 괜찮게 파는 겁니다. 티비에 그냥 연결해서 쓰면 되는데, 만약에 연결할 티비가 없거나 뭐 별도로 필요하시다면은 저 사십삼 인치 유에이치디 비싼 모니터도 같이 팔 수 있습니다. 빠른 연락 부탁드려요. 저도 짐 되는 거 빨리 팔아버리고 싶네요. 감사합니다.